이제 황제의 현실적인 권위를 넘어 메이져 카드 5번, The Hierophant, 교황 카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카드로 이제 우리는 지배하는 전통과 신앙, 그리고 가르침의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이 카드는 사회의 질서와 영적 지침을 제공하는 중개자이자 스승을 상징합니다. 이 카드의 대표 키워드, 지식과 신뢰의 중개자. 교황은 엄숙한 제단 위에 앉아 있으며 그의 머리에는 삼중관, Triple Tiara가 씌워져 있습니다. 이는 세 개의 세계, 육체, 정신, 영혼 또는 삼위일체를 연결하는 최고의 영적 권위를 나타냅니다. 그는 오른손으로 축복의 제스처를 취하고 있고 왼손에 쥐고 있는 삼중 십자가는 그의 영적 지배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발밑에는 두 명의 사제가 무릎을 꿇고 있는데 이는 그가 전통적인 가르침을 대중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그는 정통성, 관습, 그리고 제도화된 종교나 교육기관을 대표합니다. 키워드로 느껴보는 하이러펜트의 에너지. 카드가 정방향일 때 하이러펜트의 에너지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첫 키워드, 가르침과 지혜, Teaching and Wisdom. 지금은 지혜로운 멘토나 스승을 만나거나 검증된 전통적인 방법을 따를 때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결혼과 연대, Union and Alliance. 신뢰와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한 공식적이고 안정적인 관계 또는 결혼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키워드, 순응과 규율, Conformity and Ethics. 법규와 사회적 관습을 준수하고 안정된 체제 내에서 움직일 때 가장 이롭습니다. 다음은 닫힌 사고에 대한 경고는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성장이 멈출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고. 낡은 관습과 속박. 시대에 뒤떨어진 규칙이나 불필요한 관습에 얽매여서 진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고. 독선과 위선. 자신의 지식이나 신념만을 옳다고 주장하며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는 극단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세 번째 경고. 정보의 오용. 잘못된 조언을 따르거나 멘토나 기관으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하고 방황할 수 있습니다. 이제 Hierophant 카드의 최종 조언을 들어보겠습니다.
The Hierophant, 교황. 이 카드는 당신에게 배움을 구하고 옳은 것을 따르라고 권유합니다. 지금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오랫동안 검증된 지식과 질서를 통해 안정적인 길을 찾아야 합니다. 당신이 신뢰하는 멘토나 커뮤니티의 조언을 받아들이고 전통적인 방식 속에서 영적인 또는 지적인 성장을 이루세요.